아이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또 가다리나 성녀의 성령께 드리는 기도가 너무 좋아서요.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 성령님, 제 마음에 오시어 당신의 힘으로 저의 마음을 참 하느님이신 당신께 이끄시고 놀라운 사랑으로 저를 받아주소서. 저를 모든 악한 생각에서 보호하시며 어떤 고통도 가벼운 것으로 여길 수 있도록 당신의 지극히 너그러운 사랑으로 저를 뜨겁게 하시고 불타게 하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자비로우신 저의 하느님이시여, 모든 어려움에서 저를 도우소서. 사랑이신 그리스도님, 사랑이신 그리스도님. 지난 시간에 그 청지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좀 더 못 끝내서 마저 끝내고 또 다른 주제로 넘어갈까 합니다. 그 청지기 직분에 대해서 세 가지가 필요하다. 능력과요. 우리가 소위 청지기가, 집사가 다른 사람을 다스리고 좀 재물과 또 경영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죠. 그 다음에 올바른 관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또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시간 경영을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잘 처리할 수 있는 세 가지의 직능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되죠.
이게 첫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맡은 능력을 쓸모있게 지혜롭게 잘 그때그때 사용할 수 있어야 하고요. 또 맡은 관계라는 거는요, 서로 배려하고 책임짓고 서로 사랑하고 하는 것이죠. 책임이 따라요. 맡은 관계에 대해서. 그러니까 친구와 친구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도요, 우리가 사랑과 배려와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 서로 관계를 맺으면 그 사람에게 대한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책임을 질 수 있을 때 그 관계가 설정이 되는 것이죠. 올바른 관계가. 그 다음에 맡은 시간 속에 구원의 시간, 주님의 시간이 되도록, 성스러운 시간이 되도록 서로 신뢰를 쌓아가는 실천의 삶이 돼야 한다. 그러니까 내가 맡은 일에 대해서 그것이 신뢰를 쌓아가는 실천적 시간이 돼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컨대 구약의 모세, 사무엘, 이사야 저게는 소위 사명이라고 그러죠. 미션. 누가 일을 하겠느냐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습니다. Here I am. 그러니까 이사야도 처음에는 이렇게 내가 이 입술이 더러워서 당신의 부여하는 직분을 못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를 시켜서 부자가 고 괴로워하는 입술을 숯불을 그 입술에다 대서 정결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누구를 보낼고 그러니까 이사야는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항상 주님의 부르심과 주님의 사명을 기다리고 항상 그 앞에 대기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도 그랬잖아요. 어려서부터 성전에 바쳐졌는데 그 잠결에 사무엘아 사무엘아 뭐 세 번씩 부르니까 그 자기 그 스승한테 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아니다, 내가 부른 일이 없다. 그리고 뭐 두 번 가서 그러니까 세 번째는 주님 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해라. 그럼 하느님이 너를 부르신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는 집사로서 청지기로서 언제나 그 부르시면 네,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사제서품을 받을 때 호명을 하죠. 누구 부제 앞으로 나옵시오. 그러면 아숨 그래. 나 여기 있다는 거야. 여기 있다. 하느님께서도 I am who am 그러잖아요. 스스로 있는 자 나로다. 나는 있는 자다. 뭐 이렇게 번역을 여러 가지로 하죠. 근데 사실상 그 성경학자들은 나 여기 있다. 나 여기다. 항상 여기 현존하신다 그 말이에요. 태양이 솟아오르면 그 빛이 온 만물 만사를 다 비치고 있듯이 하느님의 그 현존은 빛처럼 모든 피조물 전체를 비추고 거기에 현존하고 계시고 섭리하시는 것이라는 얘기예요. <laughs> 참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청지기 직분을 성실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느님의 예수님께서 아직은 내 때가 되지 않았다 얘기하죠. 하죠. 그 메시아의 비밀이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지난번에 이야기했잖아요. 과거는 없어진 지금이고 지금이야말로 현재고 미래는 돌아오지 않는 지금이다. 이렇게 지금만 있대요. 물리학자들은 보면. 그래서 이 지금이라고 하는, 지금 여기라고 하는 here and now, here and now. 지금 여기가 우리가 하느님 앞에 서 있고 하느님께 내가 집사로서 대기하고 기다리기 위해서 나 여기 있습니다. 언제든지 그 주님의 사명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한다.
자케오 이야기도 재밌죠. 그 세관장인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이 그 곳에 오신다고 그러니까 키가 작아서 뒤에 서면 안 보이죠. 그러니까 돌무화과 나무, 체면도 뭣도 불구하고 <laughs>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저기 멀리서 오는 예수님을 이렇게 바라보죠. 세관장은 굉장히 그 매국노 취급을 받아가지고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걷어가지고 세리들이 그 착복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이게 얼마만큼 세금을 걷으라고 할당량을 주면 그 할당량보다 더 걷어가지고 나머지는 자기들이 착복하는. 그래서 그 세리들을 이제 그 매국노 죄인 취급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laughs> 오늘 좀 내려오느라 오늘은 내 집에 가서 머물러야겠다. 루카복음 19장 5절에 나오죠. 얼른 내려오느라 자케오야. <laughs> 오늘 지금 말이죠. 내가 너의 집에 머물겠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뤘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갈 건 이 세상에서 가장 역사상에 큰 도둑이 누구였냐 그러면 누구이죠? 좌도 우도 그러잖아요. 좌도인가요? 주님, 하나님의 나라에 가실 때 저를 생각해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을 도둑질했다는 거예요. 이 대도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대도예요. 그래서 오른편의 강도에게 내가 진실로 너는 오늘 우도죠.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오늘, 오늘 즉시 지금이 구원을 받은 자가 되지요.
사마리아 여인이 진실한 예배자들이 영과 진리 안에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했을 때 지금이 바로 그때다. 이렇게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지금 바로 그때가 예수님이 도래함으로써 이제 예수님 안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 그리스도 성령을 받은 궁전이 되고 주님을 모시고 있는 것이니까 내가 기도하고 내가 하는 행동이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 드리는 그 전례 행위가 일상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좀 어렵지만 그런 늘 훈련을 하고 그런 정신으로 청지기 직분과 소위 집사 직분을 해 나가야 하겠다. 그래서 그 가나혼인 잔치에서도 그렇잖아요. 성모님이 포도주가 없구나 한마디만 하셨죠. 근데 성모님만이 그 눈치를 채고요. 어머니다운 사랑으로 포도주가 떨어졌음을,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면 낭비잖아요. 그러니까 성모님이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구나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인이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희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때가 오지 않았다는 것이요. 때가. 예수님의 때는 바야흐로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시는, 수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구원을 완성하는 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그때, 저의 때 하는 시간이 아니라 의미와 사건이, 구원의 사건이 발생하는 때예요. 예수님께서 때가 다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갖고 왔다. 그 구원 사건이 발생하는 때를, 그러니까 우리도 시간을 살아가면서 그 사건이 발생할 하는 때가 구원의 때가 되도록, 사건이 구원의 때로 우리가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 사건 발생마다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내가 해석하고 실천해 나가고 그 사건과 사건을 구슬 깨듯이 깨가지고 주님께서는 이 사건 속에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 사건 속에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 항상 우리가 그 머리이신, 교회 신비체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시선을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선을 항상 떼지 말고 그리스도에게 내 시선을 집중해서 지금 살아가고 하루를 살아가면 세상 것에 별로 빠져들지 않고 세상에서는 오히려 바보 역할을 하더라도 주님께 이렇게 올곧게 자기 시선을 집중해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에 당신이 구원 사명을 완성하실 때를 말하는 것이죠. 미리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 그 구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주시기로 했죠. 근데 메시아이심이 드러나 버리면 당신이 파스카 신비를 완성된 구원의 사건이 이루어지기 전에 사람들이 붙잡아다가 왕으로 모셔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메시아는 세속적으로 자기들이 생각해가지고 자기들은 로마의 속국에서 벗어나서 해방을 가져다주는 왕으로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이고 이제 자기의 구원 사명이 차질이 빚었을까 봐서 그때까지 이제 내중에 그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기 전에는 당신 자신을 밝히시죠. 제자들에게 내가 율법학자 학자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3일 후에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해도 제자들은 아직 알아듣지를 못했어요. 나자로의 부활도 그렇죠. 성서 주석자들은 이틀을 기다려요. 나자로가 부활해서 죽었던. 그래서 3일 만에 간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몸으로 지체셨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권능을 돋보이게 해주는 것이었다는 것이. 나자로가 죽었다고 막달레 마리아가 그 소식을 보냈는데도 이틀이나 기다려서 저기를 이게 그 구원 사건이, 그 사건이 발생하는 것이 정말 드러나는 사건이었죠. 당신 자신이 부활할 것을 미리서 예표한다고 그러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시는 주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의 생애를 철저하게 어떤 사건 발생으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죽으셨다 땅에서의 그분 삶의 마지막 장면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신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며 숨을 거두셨다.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사건들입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강복을 드리겠습니다. 마음 준비를 하세요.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또한 사제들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안 꺼지고 왔다 갔다.